안녕하세요. EA Mission입니다. 신약시대의 지도를 보면 예루살렘이 있는 유대와 북부의 갈릴리 사이에 사마리아가 있습니다. 예부터 유대인들은 다윗의 혈통에서 메시아가 난다라는 다윗 언약을 목숨 바쳐 굳게 지켰습니다. 그러나 반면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멸망했던 북이스라엘의 후예들은 수백 년을 떠돌면서 그 혈통이 뒤섞이고 맙니다. 그 후예들이 사마리아 땅에 정착하였기에 사마리아인이라 불립니다. 오늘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여섯 번째는 사마리아 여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마리아의 수가성에는 아주 기구한 인생을 살아온 여인이 있습니다. 이제껏 5명의 남자와 결혼했었지만 그들이 어디로 갔는지 지금은 또 다른 남자와 동거 중입니다. 이 여인은 도대체 어떤 삶을 살아온 것일까요? 그녀의 유일한 위로는 그저 마을 우물가에 앉아 물 한 모금 삼켜내는 것뿐입니다. 사람들의 수군거림도 처량한 자기 연민도. 오늘도 그녀는 아무도 없는 점심시간에 빈 물동이를 짊어지고 마을 우물로 향합니다. 그런데 평소 그녀가 쉬던 자리에 한 낯선 사내가 앉아있네요. 누군데 이 시간에 와서 남의 자리에 앉아있는 거야? 하는 수 없이 오늘 그녀는 조용히 물만 떠가야겠습니다. 풍덩, 드르륵 드르륵. 우물 깊은 곳에서부터 물 한 바가지를 길어내자 그 사내가 말을 겁니다. 그 물을 나에게 주시오. 혹시나 했는데 다시 보니 그 사내는 유대인이었습니다. 왜 유대인인 당신이 나더러 물을 달라 하십니까? 내가 누구인 줄 알면 오히려 그대가 나에게 생명수를 달라 했을 것이요. 예부터 유대인들은 야곱의 정통성을 잃어버린 사마리아인들을 매우 혐오하여 말도 섞지 않았고 그 땅에 발도 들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 여인은 지금 이 사람이 누구인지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아니, 지금 물 한 모금이 아쉬운 분께서 오히려 생명수를 줄 수 있다고요? 당신이 우리에게 이 우물을 준 야곱보다 더 크다는 말입니까? 이 물은 마시고 나면 또 목마르겠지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요. 그런 물이 있으면 당장 나에게 주시오. 그래서 이 지긋지긋한 인생 좀 바꿔주시오. 그 말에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그대의 남편을 불러오시오. 순간 여인의 얼굴이 굳어집니다. 자기가 뭔데 남의 치부를 드러내려는 것인가. 이내 부끄럽고 원망스러운 자신의 삶을 부정해버립니다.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된 사연인지 알고 계신 예수님께서 누구 하나 의지할 수 없는 그 영혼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우리 함께 요한복음 4장 19절에서 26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행보는 참 놀랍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거룩하다고 여겼던 예루살렘 성전은 더럽다고 다 엎으시면서 가장 더럽다고 여겼던 사마리아에 오셔서는 진정한 예배가 시작되었다고 선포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지어주신다 했던 성전이 돌로 짓는 건축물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입니다. 여인에게는 아무 기대도 없는 평범한 날이었지만 예수님께는 작정하고 찾아오신 날입니다. 단지 시원한 물 한 모금을 마시려는 것이 아니라 이제껏 그녀가 흘렸던 눈물과 한숨을 거두시려는 것. 그리고 아브라함, 모세, 다윗도 몰랐던 예배의 완성을 이름도 알려지지 않은 사마리아 여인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